인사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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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죽겠다 하면 죽어가요. 살겠다 살겠다 하면 사는 역사가 있어요.
<laughs> 아멘.
안 된다 안 되면 안 돼요. 남들은 다 안 돼도 나는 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야베스 이야기하려고 그래요. 십 분, 이십오 분이니까 삼십오 분에 제가 끝내야 되거든요. 아, 야베스 얘기. 야베스는 성경 어디에도 나오는 구절이 없어요. 딱 이 구 절, 십 절에만 나와 있어요.
아멘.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야베스의 기도를 많은 사람들이 써놨거든요. 왜 써놨어요? 야베스는 기도해서 응답받았기 때문에, 해결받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영어, 저와 여러분들도 야베스처럼 기도해서 응답받고 해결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근데 구 절에 보니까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 뭐한 자라? 존귀한 자라, 귀중한 자라. 존귀하다, 귀중하다. 내가 존귀하다, 귀중하다 한다, 한다 해도 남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아요. 내가 대통령 잘했다, 잘했다 해도 다 감옥 가잖아. 인정해 주지 않으니까. 한국의 대통령도 감옥 안 간 대통령 어디 있어요? 자식이 가든 누굴 가든, 가든 다 가잖아요. 최소한도 이순신 장군처럼 그 위치에 하나님이 나라의 일을 일하니까 그 정도 돼야 존귀한 자다, 귀중한 자다, 백성이 불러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그의 어미가 이름하여 야베스라 했으니 성경의 족보에는 남자가 이름을 지어주지 여자가 이름을 지어주지 않아요. 근데 굳이 야베스만큼은 그 어미가 이름하여 야베스라 했으니 이것은 뭐예요? 아하, 야베스는 아버지가 없었나 보다. 없었기 때문에 아마 그 어미가 이름을 붙여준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가만히 보면 이시성, 김시성 다 아버지 이름 땄어요? 어머니 이름 땄어요? 그런데 요새는 어머니 이름도 따. 이 당시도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남자 이름을 따고 다 나와야 됨에도 불구하고 야베스는 어떻게 보면 그, 어, 저렇게 되니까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이 마막해져도. 자, 야베스는 남편, 그 아버지가 없었기 때문에 아버지가 없을 때 그 어미가 이름 붙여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그 과정이 남편, 그 당시 농경사회에서 남편이 없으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려운 삶을 살았겠냐 이거죠. 어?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남편이 없으면 과부가 삶이 요새는 괜찮지만 그 당시에는 힘들고 어렵다는 것이죠. 근데 그 어려운 것이 어떻게 되는가? 내가 수고로 낳았다 함이더라. 고생투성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어떻게 보면 꽈배기처럼 꼬였던 인생, 야베스는 그것을 품었다는 거예요. 오늘 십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자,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야베스 따라서 야베스는 놀지 않았어요.
야베스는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어 기도했던 거예요.
아멘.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따라서 놀면 뭐해?
놀며 왜?
부르짖어 기도해야지.
아멘.
놀면 뭐해? 유튜브로 방송 예배를 드려야지.
<laughs> 아멘.
코로나 시대 가만히 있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야베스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 아뢰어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나의 문제를 풀어줄 줄 믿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제가 처음에 저는 안 된다, 안 된다, 죽겠다, 죽겠다 하면 죽으러 가지만 난 살겠다, 살겠다, 살겠다 하면 무엇이든지 하는 것이죠.
아버지.
자, 놀면 뭐해?
놀며 뭐예?
기도해야지.
아멘.
놀면 뭐해? 찬양해야지.
아버지.
놀면 뭐해? 예배드려야지.
아멘. 아멘.
놀면 뭐해? 하다못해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해야지. 아까 우리 교수님이잖아요. 대학교 일 학년 때 과외 공부 아르바이트 했다잖아요.
아멘.
어? 서울대 공대 아무나 가나? 서울대 아무나 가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게 열심히 했더니 그 과정에 이랬던 것이죠. 근데 야베스는 하나님께 아뢰 뭘 기도합니까? 하나님께 아뢰 가는데 원컨대 주께서 내게 뭘 달라고? 복 달라고. 주께서 내게 복. 여기서 복이라는 건 육적 복과 영적 복이 있는데 저와 여러분 육적 복, 영적 복 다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영적 복은 무슨 복이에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걸 믿기만 하면 성전 뜰에는 간다.
아멘.
성전 들판에 간다. 이게 영적 복이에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 달리셨어요? 안 달리셨어요? 달리셨어요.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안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이걸 믿는 자는 영적 복 받아 누리는데 내가 열심히 하나님께 일을 했느냐, 열심히 찬양했느냐, 전도했느냐, 봉사했느냐 따라서 상급은 틀려지겠죠. 아무튼 기본적인 영적 복은 받았어요.
아멘.
근데 육적 복도 받아야 돼, 안 받아요?
받아야.
육적 복도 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아멘.
어? 지금의 환경보다 나아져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이, 그, 그 당시, 어, 어떻게 보면 예전에는 이천 년대 그 당시에는 자녀를 많이 낳는 것이 영적 복이에요. 왜? 농사를 지어야 되기 때문에. 전쟁에서 싸워야 되기 때문에. 오늘 저 우크라이나에도 많은 남자가 필요하잖아요. 전쟁에 군사가 필요하잖아요. 농사 짓는 사람들이 필요하잖아요. 오늘 우크라이나가 농사 짓지 않아갖고 지금 기름값이 이천 원대예요. 천사백 원 한 기름값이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갈지 몰라요. 이것만 아니에요. 밀값이니 뭐값이니 다 이게 어떻게 되면 그런 값들이 얼마나 뛸지도 몰라요. 그 전쟁 때문에.
이와 마찬가지로 저와 야베스는 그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내게 복 달라고, 육적 복, 영적 복 달라고 야베스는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의 사람이, 사람이 됐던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기도하면서 따라합시다. 나의 지경을 넓혀주세요. 울타리를 넓혀주세요. 따라합시다. 월세에서 월세에서 전세로, 전세에서 내 집으로, 내 집에서 더 큰 평수로.
월세에서 전세로, 전세에서 내 집으로, 내 집에서 더 큰 평수.
이게 지경이에요.
아멘.
제가 미국 가서 한타임 설교를 갔다가 해가지고 사십 일 동안 미국 집회길이 확 열려진 것이 지경이 넓혀진 것이요.
아멘. 아멘.
내가 별 볼 일 없이 말씀을 증거했으면 사십 일 집회길이 열렸겠어요? 한참 설교를, 설교에 뉴욕, 피츠버그, 워싱턴, 어? 또 저쪽 엘에이까지 날아가서 사십 일 동안 집회길이 열려진 것은 어떻게 보면 나의 지경을 넓혀달라고 열심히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나의 지경을 넓혀주셨어요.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들의 지경이 넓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마하나임 복음방송에서 말씀을 증거하는 것도 지경이 넓혀지는 거예요.
아멘.
멕시코에서도 보고 있고, 저는 전화 상담으로 호주에서도 와요. 저 유럽에서도 전화 상담 와요. 저 미국에서도 전화 상담이 와요. 왜? 유튜브를 띄워놓으니까 그들이 전화 오는 거예요. 상담해달라고. 제주도에서도 전화가 와요. 왜 전화 옵니까? 지경이 넓혀지니까. 야베스가 지경을 넓혀달라고 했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지경이 넓혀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넓혀주시고 따라서 주의 손으로 나를 도와주세요.
주의 손으로 나를 도와주세요.
따라서 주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주님이
내 형제가 도와주는 건 갈증나요.
아멘.
쌀 한 번, 쌀 한 포밖에 도와주지 않아요. 돈 백만 원 주면 그것을 끝나요. 코로나라고 해서 정부가 돈 주는데 백만 원 이상 더 줍니까? 또 오십만 원 주지 않습니까? 자꾸만 줄 수 없잖아요. 갈증나. 우물가의 여인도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갈증이 났지만 우물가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갈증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왜 갈증이 시작됐습니까? 이제 진정한 하나님을 만난, 내가 이 신 저 신 다 믿어봤지만 그 우물가의 여인은 갈증 났지만 이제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서 갈증이 해소된 것이야. 그러니까 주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된다니까. 우물가 여인도 주님이 도와주셔서 그 문제가 해결됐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우물가 여인처럼 주님을 제대로 만나면 됩니다.
아멘.
누굴 만나면? 주님을 제대로 못 만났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뭐라 했습니까? 야베스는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어. 따라합시다. 복 중에 복은 환난과 근심이 없는 게 복이에요.
복 중에 복은 아멘.
내가 백억이 있어서 뭐 있으면 뭐래. 너탕너탕 죽자 살자 칼 갖고 들고 사는 게 행복이 아니라는 거죠. 초가삼간을 줘도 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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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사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어떤 환난이 있습니까? 어떤 근심이 있습니까? 만약에 내가 금덩어리 달라 라고 했으면 금덩이가 수만 개 있으면 뭐예요? 그 가정이 평탄치 않은데 예수가 없어갖고 근심과 걱정이 있는데 삼성에 그 이, 이건인지 누군지 어? 그 많은 사람들도 돈 많아도 결론적으로 잘 살지 못하잖아. 가정이 깨어지잖아. 질병으로 고통받잖아. 진짜 복 중에 복은 근심과 걱정이 없는 게 복 중에 복이라는 것이죠.
아멘.
야베스는 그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 들어주셨다 안 하셨다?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했다 안 했다?
네.
다 허락하셨다. 하나님께 합한 기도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문제를 풀어주고 열어주고 응답하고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실 붙들고 오늘 기도해서 응답받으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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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설교 끝.